번째는 도피성에 대한 이야기이고요. 또 하나는 여기 경계표죠. 어, 조상들에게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약속하셔서 조상들 또 각 가문별로 땅을 기업으로 주시는데 그 기업의 경계표를 함부로 옮기지 마라 라고 하는 이야기와 위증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 사람 증인으로만 세우지 말고 두세 사람 이상 세워서 어, 무고하게 또 다른 사람을 억울하게 만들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제가 오늘 제가 제목을 삼은 것처럼 어, 너를 위하여 구별하라, 너를 위하여 구별하라. 이 오늘 나와 있는 세 가지 에, 이 도피성이나 경계표나 위증자에 대한 이야기는 관계 속에서 되어지는 일들이에요. 어, 오늘날로 얘기하면 사회 정의를 잘 구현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너를 위하여, 이 관계를 잘하는데 관계 잘하는 사람들 보면 그건 결국은 자기 자신을 위하는 겁니다. 사실 그렇죠. 다른 사람들을 잘 대접해 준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나도 대접받는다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너를 위하여 도피성 만들고 너를 위하여 경계표 그거 다른 사람 몰래 옮겨놓아서 너는 당장은 이익을 보는 것 같은데 그건 결국은 이익이 아니다. 너를 위하여 위증자 한 사람, 마음 먹고 한 사람이 저 사람 내가 괴롭게 해야 되겠다 마음 먹고 그러면 당해낼 수가 없잖아요. 한 사람 가지고 어, 위증 처리하지 말고 증인 처리하지 말고 두세 사람 이야기 다 듣고 상황과 그 정황을 정확하게 포착한 후에 벌을 줘도 벌을 줘라. 억울함이 생기지 않게 해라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이 신명기 십구 장에 나와 있는 말씀은요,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 있는 말씀이기도 해요. 하나님의 말씀, 원래 이 도피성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요, 어, 왜, 왜 주어진 겁니까? 생명 보호하기 위해서 주어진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생명은 유지할 수 있게 하기. 왜? 생명보다 중요한 게 없으니까. 어, 얼마 전에 또 광주에서 이 건물이 무너지면서 날벼락이라고 그러잖아요. 말 그대로 날벼락이죠. 버스 타고 있다가 갑자기 어, 그렇게 많은 분들이 또 희생이 됐어요. 어, 날벼락 맞아서 생명이 얼마나 어제 뭐 장례 뉴스 보니까 장례 치르는 이야기들이 뉴스에 나오더라고요. 얼마나 억울합니까? 이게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그리고 위족들이 막 하소연하는 그 뉴스를 보았어요. 생명보다 중요한 게 없잖아요. 그래서 생명을 잃고 나서 그거는 어떻게 되돌릴 수가 없어요. 물론 보상 돈으로 한다고 그러지만 그건 보상일 뿐이고요. 생명은 잃으면 다시 되돌릴 수가 없어요. 생명보다 귀한 게 없어요. 바꿀 수가 없잖아요.
아무리 뭐 몇십억을 주고 몇백억을 준다고 생명을 바꾸라고 그러면 바꿀 수 있겠어요? 없어요. 그래서 생명보다 귀한 건 없어요. 천하를 주고도 다시 얻을 수 없는 게 생명이에요. 주님의 말씀 정확해요. 그러니까 이 생명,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누려야 될 생명, 그 생명이 귀하기 때문에 내 생명이 귀한 것처럼 남의 생명도 귀하게 여겨야 되는데, 이 도피성이라고 하는 게 뭐냐 하면 고의적으로 사람을 죽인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한 게 아니고 부지불식간에 의도와 전혀 다르게 다른 사람의 생명을 훼손했을 때 사람들이 잘못 알고 그 사람에게 또 생명의 위해를 가해서 죽게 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도피성을 지어 놓으셨다는 거죠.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생명을, 또 다른 생명을 잃지 않게 하기 위해서 도피성을 요단강 동쪽에 세 곳, 요단강 서쪽에 세 곳을 만들어서 그곳에 피하는 자는 정확하게 그 정황이 확인될 때까지 생명을 복수심에 불타서 금방 생명을 빼앗기지 아니하도록 보호하시는 제도가 도피성 제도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하나님은 정말 세심하신 것 같죠? 이 말씀 읽으면서도 또 느끼는 오 절 말씀에 보면요, 예까지 하나님이 드세요. 예, 예를 한번 볼게요. 오 절 보세요. 가령 사람이 그 이웃과 함께 벌목하러 산림에 들어가서 손에 도끼를 들고 벌목하려고 찍을 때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 그의 이웃을 맞춰 그를 죽게 함과 같은 것이라. 이런 사람은 그 성읍 중 하나로 도피하여 생명을 보존할 것이니라. 정확하게 하나님은 쉽게 설명도 해주시는 거죠. 섬세하게. 이런 경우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친구랑 어디 나무하러 갔어요. 나무하러 가서 나무를 막 도끼질을 하는데 도끼 자루에서 도끼가 날아갈 수 있죠. 그것도 조심해야 되겠지만, 예? 요즘처럼 얘기하면 뭐 안전망을 하든지 아니면 안전모를 쓰게 하든지 그러면 좋았을 텐데, 만약에 음? 그게 도끼 자루에서 도끼가 빠져나가서 날아가서 사람의 머리를 해했다. 그래서 죽었다. 그런 경우에는 이게 뭐 요즘 법정 용어로 과실치사라고 그러는데 그런 일도 없어야 되겠지만, 사실은 없어야 되겠지만 그런 일이 있다고 하자. 그러면 그 사람이 사람을 사람 의도를 가지고 죽인 것이 아닐진데 그 사람을 그대로 너 생명 잃었으니까 오늘 마지막 절 이십일 절에 나오는 것처럼 생명은 생명으로야. 그리고 죽여버리면 생명을 경히 여기는 풍조가 만연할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살인의 결과만 보지 말고 과정을 잘 살펴서 또 다른 무고한 생명이 희생되지 않게 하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실수잖아요, 실수. 실수는 용서를 해야 되는데, 물론 사람 죽이는 실수는 안 하는 게 좋죠. 그건 큰일이죠. 그러나 그런 실수, 어, 그거는 어찌할 수가 없어서 생겨지는 부분들이라면 또 다른 생명을 쉽게 잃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측면에서, 은혜의 측면에서 그것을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니까 칠 절에 그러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기를 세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라 하노라. 생명을 귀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는 말씀이죠. 육 절의 표현에 보면은 원한이 없이 사람 죽었는데 그 피를 보복해서 또 다른 살인을 낳지 아니하도록 하게 하시기 위해서, 이거를 다른 말로 십 절에 보면, 십 절이나 십삼 절에 보면 무죄한 피라고 나옵니다. 무죄한 피, 죄 없이 흘린 피. 어, 의도를 갖고, 살인의 의도를 갖고 하, 어, 하지 않은 것. 그러나 정말 사람을 죽이지 않았어도요, 요한 일서에 보면 사도 요한은 그렇게도 얘기하죠. 형제를 보고 마음에 아, 저 나쁜 놈인데 그냥 죽여버려야지, 이런 마음을 품으면 그 살인죄라는 거예요. 행동으로 옮기지 않았지만 우리의 마음속에 그런 마음을 품고 저놈 나쁜 놈이야, 그리고 내가 죽여버려야지, 뭐 그런 마음이 들면 그 형제에게 살인죄를 저지른 것과 같이 보시는 거예요. 그 마음의 동기, 우리의 마음의 중요성을 주님은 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중심을 주님은 보신다고 그랬기 때문에 우리는 더 정말 여러 행동으로만, 물론 사회법은 행동으로 뭐 도둑질해야 도둑놈이고, 예? 이웃의 것을 탐한 것은 안 볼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 마음부터 보신다는 거예요. 예? 눈으로 어, 음욕을 품으면, 예? 눈으로 보고 음욕을 품으면 간음죄라고 그러시는 게 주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고. 우리의 마음도 성결하게 가져야 되죠. 왜냐하면 사람들이 다 그렇더라고요. 마음 먹기에 달렸다 그러는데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삶의 모습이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하게 이야기해 도피성을 만들어 주시면서 이건 너를 위하여 구별해라. 그 얘기는 뭡니까? 너를 위하여 다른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도 잘하고, 예? 그래야 너도 보호받는다. 사람 목숨, 내가 내 목숨이 귀하면 다른 사람의 목숨도 귀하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살아야 그게 너를 위한 삶이다. 그래서 우리가 더불어 산다라는 말 요즘에 많이 쓰죠. 함께 산다, 더불어 산다. 그러니까 남을 배려하고 남의 생명도 존귀하게 여기고, 내 자식이 귀하면 남의 자식도 귀한 거고, 내 성도가 귀하면 남의 성도도 귀한 거고, 내 남편이 귀하면 남의 남편도 귀한 거고, 이런 마음을 가지고 서로 배려하고 살아갈 때 그것이 곧 함께 더불어 사는 사회를 이루는 거죠. 기독교는요, 이기주의적인 게 아니에요, 절대. 예. 구원은 우리가 양보할 수 없는 구원, 하나님과 나와의 일대일의 관계지만 삶은 더불어 사는 거라고요. 플러스, 이 십자가를 그래서 플러스라고 얘기하잖아요. 더불어, 더한다, 합하여 산다. 예. 그렇게 살라는 거예요. 두 번째 나오는 계십니다. 여기 두 번째 나오는 것은 저기 보세요. 십사 절을 한번 보죠. 십사 절. 거기에 경계표를 옮기지 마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 곧 네 소유가 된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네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이 공의의 하나님이신데, 이 공의의 하나님이신데 이 소유를 빼앗지 말라는 거예요. 남의 거. 요즘에 뭐 사실 땅이라고 하는 게 어제도 우리 몇 분의 장로님들하고 또 이렇게 뭐 소방법이나 이 건축법 같은 것 때문에 좀 몇 분, 어, 장로님 모여서 의논, 어, 한 한두 시간을 의논을 하면서 요즘에는요 지적도라는 게 있더라고요. 지적도, 도면. 예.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 교회의 땅이 정확하게 천오백 평 점 사 평이래요. 천오백 점 사 평이에요. 우리 교회 이 대지가. 이게 지적도가 딱 나와 있어요. 어떤 모양으로 이렇게 땅을 이렇게 나눠가지고 저희 땅인지. 음? 그리고 뭐 이렇게 시 땅, 도로, 경계 이런 게 정확하잖아요. 음. 근데 뭐 오늘날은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정확하게 재는 뭐 이렇게 기계들이 있으니까 잰다고 하지만 옛날에는 그렇지 않을 거예요. 지계표를 만들어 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나무로 아니면은 경계석이라는 돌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로 이건 어느 지파의 땅이야, 어느 지파 가운데 뭐 슬로브와 어, 내 딸들의 땅이야, 뭐 이렇게 나눠 놓을 수 있는데 그 지계표를 슬그머니 몰래 옮겨놓지 말라는 거예요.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남의 소유를 빼앗지 말라는 거예요. 이것도 사회정의죠. 사회정의. 공평, 공정, 분배도 잘 되고 그게 정직한 사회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렇지 않으면 요즘에는 뭐 블랙머니 뭐 이런 단어들은 다 없어져 가는 것 같아서 좋기는 하지만 정확하게 하라는 거예요. 정확하게. 다른 사람 아프게 하면서 남의 것, 남의 소유를 빼앗지 마라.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마라. 슬그머니 그렇게 하지 마라. 네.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어, 우리는 베풀면서 살아야지. 예. 예전에 그 돌아가신 구봉서 장로님 선전 나오던 거, 아우 먼저 형님 먼저 뭐 그러면서 농심라면 선전할 때 우리 저 초등학교 때 국어책에 나오는 것처럼 볕단, 예? 밤에 다 잘 때 형님네 식구 많은데 동생이 가가지고 볕단 더 자기가 농사지은 거 더 형님 단에다가 싸놓고, 예? 또 형님은 형님대로 아 동생 저 일을 많이 하고 수고했는데 어, 아유 동생 저 수고한 거 조금이라도 더 줘야지. 그리고 또 나와서 볕단 옮겨놓고, 예, 그런 선전 보신 적 있잖아요. 옛날 농심라면에도 그런 나, 선전 나와.
기독교인이 그렇게 살아야 돼. 기독교인이. 예. 그 선전에 나왔던 그 뭐예요? <laughs> 구봉서 장로님이나 곽규성 목사 목사님 되셨죠? 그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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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돌아가신 천국에 가신 분들인데, 예? 그분들 다 기독교인들이잖아요. 물론 뭐 그래서 광고를 만든 건 아니지만, 예? 그렇게 사는 게 기독교인이에요. 예. 다른 사람들의 수고 내가 챙기는 것보다 다른 사람 먼저 챙겨줄 수 있는 그 넉넉한 마음, 그거 그 마음 하나님 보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계표를 만들어 그거 안 볼 때 조금씩 조금씩 내 걸로 만드는, 내 소유로 만드는 욕심 있는 사람들이 아니고 우리는 손을 펴는 사람들이잖아요. 손을 펴는 사람들. 어제도 제가 그런 기도, 헌금 기도 했는데 거룩한 큰 손들이 나와서 손을 펴서 나눌 수 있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쌓아놓고 산다고 그거 가져갈 거 아니고, 실은 쌓아놓고 산다고 가져갈, 가져갈 거 아니잖아요. 쌓아놓고 산다고 가져갈 거 아니고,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하루에 다섯 끼 먹, 먹을 거 아니고, 예. 뭐 다섯 끼 먹나요? 아니잖아요. 예. 그것도 아니죠. 사람답게 살아야죠. 하나님의 사람답게. 하나님께 사람답게 사는 것, 그것이 사회 정의와 연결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는. 또 하나, 마지막에 보면 이 십오 절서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두세 증인의 입으로 하라. 이게 뭐예요? 만약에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이게 악에 관하여입니다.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관하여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십오 절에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며. 자, 공정한 법을 위해서 법정에서는 증인 제도를 채택하고 있죠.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증인 제도를 채택해서 그 억울한 일이 생기지 아니하도록 본 사람이 있으면 그 증인을 통해서 그 상황을 듣고 판결하게 되어져 있어요. 자, 그런데 어떤 사람이 악을 행하였다라고 말하면 그 논쟁하는 쌍방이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당시 제사장과 재판장 앞에 설 것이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제사장과 재판장 앞에 설 것이요. 두 사람이 논쟁을 하는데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살아가다 보면은 문제가 왜 없겠습니까? 부부끼리도 문제가 있을 수 있고, 부모 자녀끼리도 있을 수 있고, 이웃끼리도 있을 수 있고, 친구끼리도 있을 수 있어요. 예. 전혀 모르는 사람하고는 뭐 논쟁거리도 없고 뭐 일이 없어요. 그런데 보니까 어, 저도 목회하면서 보니까 꼭 가까이 지내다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있다니까요. 없을 것 같은데. 불가근 불가원 뭐 이런 얘기도 목회자들 세미나 하면 얘기하죠. 교인들하고도 너무, 목사들도 돈 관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교인들에게 아 권사님 급한데, 그 목사가 빌려달라면 또 없으면 모르지만 있으면 또 빌려줄 수밖에 없잖아요. 아, 그런 사람들도 있대. 별의별 목사도 다 있다니까요. 예.
교인들끼리도 그럴 때 있어요. 괜히 친해져가지고요. 친해지고 나니까 같이 투, 투자하자고, 투자인지 투기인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하다가 보니까 또 나누는데 문제가 생겨가지고 법정 소송하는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없었으면 좋겠지만 있어요. 있어요. 근데 제발 그런 짓 안 했으면 좋겠는데. 아니면 마음들이 넉넉해서 정말 좋은 일 해가지고 아 그거 수입 얻었네. 그리고 좋은 일에 쓰든지. 꼭 자기 욕심 때문에 싸워요. 다퉈요. 손해보면 안 되니까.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쌍방의 논쟁이 생기면 이 사람 말도 있고 이 사람 입장이 있잖아요. 예? 옛날에 부모님들 그러잖아요. 동생하고 형이 싸워도 같이 놓고 야단치잖아요. 너는 형이 돼서 왜 동생한테 그러기, 너 동생이 왜 아깝거리고 형한테 대드니. 어머니들이 그러잖아요. 자기 입장들이 다 있다니까요. 어, 없는 사람이 없어요. 입장이 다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논쟁하는데 이 사람 얘기는 이 사람이 맞고 이 사람 얘기하면 이 사람 얘기가 맞는데 그거 어떻게 할 거예요? 여기에 분명히 그런 거짓이나 문제가 생겼을 때, 논쟁이 생겼을 때 십칠 절에 보니까 참 재밌지 않아요? 쌍방이 같이 하나님 앞에 먼저 서는 거예요. 하나님 보이지도 않지만 하나님 앞에 먼저 서라는 거예요. 양심의 꺼리낌이 없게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재판장, 제사장 앞에 설 때에도 서라는 거예요. 그것도 안 되면 그 뭐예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십팔 절. 재판장은 자세히 조사하여 그 증인, 증인까지 나와요. 증인, 거짓 증거하여 그 형제를 거짓으로 모함한 것이 판정되면, 논쟁하다가 어? 내 이익 때문에 이 사람이 잘못했어요. 그리고 할 때 증인을 세워가지고 하나님 앞에도 세우고 사람 앞에도 세우고 증인 앞에도 세워서 정확하게 판명이 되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십구 절. 그가 그의 형제에게 행하려고 꾀한 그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여 버리라. 하나님의 정의는요 분명해요. 악을 제하래요. 모함해가지고 다른 사람 아프게 하는 그놈은 아주 모범을 보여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이십 절 보세요. 이십 절. 그리하면 그 남은 자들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그런 악을 너희 중에서 행하지 아니하리라. 샘플 삼으라는 거예요. 샘플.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요, 축복의 샘플도 있어요. 이삭과 같은 축복의 샘플도 있어요. 악의 샘플도 있어요. 악의 샘플. 저는 악의 샘플은 생각지도 않으니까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앞장서서 헌신하는 종들 축복의 샘플 삼아주세요. 그 기도는 하는데 악의 샘플 삼아주세요. 그 기도는 안 해요, 저는. 예. 그러나 성경에 보면 악의 샘플도 있어요. 악의 샘플. 우리는 잘 살아야 돼요. 이 잘이라고 하는 게 부자 되세요가 아니에요. 잘, 하나님 앞에서 well. 예. 너무 쉽게 쉽게 살려고 하지 마세요. 예수 믿는 건 쉽게 사는 게 아니에요. 정확하게 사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인정받게 사는 거예요.
너무 쉽게 살려고 하는 게 기복신앙이에요. 기복신앙이라는 게 뭐 하나님 물질 주시 그게 아니고 물질 필요할 때는 달라고 그래야지 뭐. 필요할 때 있잖아요. 예? 뭘 해야 되는데 물질 없어가지고 전혀 못할 때 있... 아, 물질 달 그게 기복신앙 그게 아니에요. 쉽게 살려고 하는 게 기복신앙이에요. 쉽게 살려고. 예수 믿고 내가 쉽게 살려고 하는 게 그게 기복신앙이에요. 예수 믿고 정확하게 살아야지. 예수 믿고 더 잘 살아야지. 예수 믿고 더 좋게 살아야지. 선하게 살아야죠. 이게 이게 정상이에요. 쉽게 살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렇게 살아야죠. 쉽게 가면 좋겠어요? 요리조리 쉽게 아주 기회주의자처럼 살면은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그러실까요? 여기 오늘 재판의 모습도 보세요. 먼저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안 보여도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이 판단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이 판단하는 거예요. 오늘 순서에 보면 하나님 보시고 제사장 재판장 보고 증인까지 세워서 그 악이 드러나면 그러면 거기에 긍휼도 대하지 말고 불쌍히 여기지도 말고 제하라, 악을 제하라. 이게 뭐라 그랬어요? 악을 제하라. 십삼 절에 네 눈이 그를 긍휼히 여기지 말고 악을 제하여 버려라. 아주 그냥 죽여버려가지고 악을 제하여라. 사람들이 듣, 이게 성경에 이렇게 죽여, 무서운 얘기인데, 무서운 얘기인데 그렇게 해서라도 악한 것을 분명하게 알게 해라. 왜냐하면 보세요. 정의라고 하는 게 뭐냐 하면 정의. 그거는 악과 선이 분명하게 보여지는 게 정의입니다. 악한 거하고 선한 거하고 애매모호하게 가면 그건 정의가 없는 거죠. 정의. 악한 거하고 선한 거하고 분명하게 선이 그어지는 게 정의예요. 정의. 그 옛날에 어느 대통령이 정의사회 구현 그랬는데 자기는 다 헤쳐먹고 그러니까 정의가 없어진 사회가 돼요. 정의가 뭔지 애들이 정의, 정의 그 개념마저 무너져 버리잖아요. 그게 무너지잖아요. 아니에요. 정의는 분명하게 악과 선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게 정의예요. 하나님의 정의. 오늘 제가 그랬죠. 이게 너, 너를 위하여 사는 거, 이게 정의가 온전하게 드러나야 그것이 나를 위한 삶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이건 악한 거지. 이거는 어, 선한 거야. 그럼 나는 하나님의 사람인데, 하나님의 종인데, 하나님의 택하심 받은, 부름받은 종인데, 백성인데 이렇게 살아야지. 이게 분명하잖아요. 성경을 보면서 어디 하나님이 분명하게 하지 않으신 부분이 어디 있어요? 오늘도 말씀 가운데 야, 부지 중에 살인한 사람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이렇게까지 말씀하시고, 증인을 세울 때에도 야, 쌍방에서 다툼이 논쟁이 일어났을 때 먼저 하나님 앞에 제사장과 재판장 앞에 그리고 증인까지 세워서 분명하게 악한 거 선한 거 가려서, 그래서 다시는 사람들이 이거 악한 거야, 이런 일들은 두렵고 떨려서 행하지 아니하도록 하게 해라. 그리고 이십일 절 마지막엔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라. 이게 벌써 두 번째나 나오죠. 십삼 절에 나오고 이십일 절.
이렇게 악한 거는요, 긍휼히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긍휼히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악은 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이니라. 이 동해보복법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왜 그렇습니까? 이 죄에 대해서는 그만큼 하나님이 단호하신 거죠. 단호하신. 그리고 또 사람이라는 마음이, 사람 마음이 또 그런 게 격해지면요, 과격해지면 막 그냥 그 우리나라 속담에 있나요? 그 어, 되로 되로 주고 말로 받 말로 주고 되로 받는단가? 되로 주고 말로 받는. 하여튼 <laughs> 되로 주고 말로 어, 되로 받으면 말로 준다. 뭐 더해서 준다. 그 그런 마음 있잖아요. 격해져 가지고, 예, 마음이 막 격해지면 내가 이만큼 손해 봤으면 내가 확 더 갚아야 마음이 시원한, 사람 마음이 다 그렇잖아요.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음. 근데 그거 하나님 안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여기 말씀 속에 보니까 동해보복법, 지나친 보복은 하나님이 억제하게 하시는 이 동해보복법, 생명 존중, 이웃사랑의 정신이 담겨져 있다는. 음. 예를 들어서 눈엔 눈으로, 이에는 이에로, 이로 그러면 그대로 내가 준 만큼 당한다 생각하면 조심하겠죠, 사람들이. 이게 결국은 이것이 정의 사회를 위한 공동 합하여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를 온전하게 이루기 위한 말씀이라는 거 마음에 잘 담고, 오늘도 그리스도인들은 배려하면서 사는 거죠. 배려하면서 살 때 누가 나를 배려해 주세요. 그러면 얼마나, 누가 배려해 주면 얼마나 마음이 평안합니까? 좋습니까? 아유, 나 이렇게 생각해 주는구나. 감사하네. 예? 연세 드신 분들 전철 타면 어? 일어나서 아유 얼마나 어, 서 계시는 거 힘드세요? 여기 앉으세요. 그럼 어르신들은 또 고맙소. 아이고 고맙네. 이렇게 어르신 알, 알아보고 고맙네 젊은이가. 서로 이렇게 고마워하고 배려해주면 되는데, 요즘에는 뭐 어, 부모들도 그렇게 가르치면 안 되는데, 야 공부하는 네가 더 중요하지 왜 어, 돌아다니는 어르신들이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예. 근데 그런 게 다 무너져, 도덕이 무너지는, 참 아쉽죠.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자기 권리만 내세우고 다른 사람 피해 주는 거, 예. 그거 정말 조심해야 되잖아요. 예. 정말 조심해야 돼요. 우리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기독교인들이 더 책임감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라는 거 마음에 담고, 하나님의 법은 다 있어요. 다 없는 게 없어요. 잘 담고 오늘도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